She stopped. 그녀는 멈추었습니다. Waited. 기다렸습니다. For a moment. 잠시 동안. Half. 절반 정도. Expect. 기대하다. Ing 뭐뭐 하면서, 기대하면서 커스티가 to 뭐뭐 할 거라고. Murmur. 중얼거리다. 중얼거릴 거라고. Then 그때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라고. But 그러나 Kirsty, Kirsty는 was still, still motionless. 움직임이 없는. 커스티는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Anne-Marie thought, 앤머리의 생각들은 turned, 돌아갔습니다. 어느 쪽으로 돌아갔습니다. To 뭐뭐 쪽으로. Real, 진짜의 king, 왕. Christian, Christian the tenth. 로마자 십이죠. 그래서 크리스천 십 세입니다. 크리스천 십 세 쪽으로 돌아갔습니다. The real palace, 진짜 궁전. In Amalienborg 쪽으로. 장소가 나온 다음에 where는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장소를 설명하죠. He lived, 그가 사는 Amalienborg. In the center, 중심에 있는 of Copenhagen, 코펜하겐에. How, 얼마나 the people, 사람들 of Denmark, 덴마크 사람들이 loved, 사랑하는지 King Christian, 크리스천 왕을. He was not like, like 뭐뭐 같은, 그는 뭐뭐 같지 않았습니다. Fairy tale, 요정 이야기의 kings, 왕들과는 같지 않았습니다. 사람 뒤에 who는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하죠. 어떤 왕들요? Seem to do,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Stand, 서 있는 것처럼 보였던. On balconies, 발코니들 위에. Ing 뭐뭐 하면서, 주면서 order, 지시들을. To 누구누구에게. Subject, 백성에게. Sub가 아래거든요. 그래서 subject는 왕 아래에 있는 백성을 말합니다. Or 아니면 who, 앞에 있는 왕을 한 번 더 설명하는 거죠. Sat, sit, sat, sat, 앉아있던 왕들. On golden, 금으로 된 throne, 왕좌 위에. 왕의 의자죠. 뭐뭐 하면서 demand, 요구하다. 요구하면서 뭐 하는 것을. Entertain, 즐겁게 하다. 비동사 더하기 ed는 수동태죠. 즐겁게 함을 받다. 즐겁게 함을 받기를, 즐겁게 되기를 요구하면서. Looking, 하면서, 보면서, for, 뭐뭐를 찾아서, 무엇 무엇을 찾아서 보면서, 뭐뭐를 찾아보면서. Suitable, fit, 알맞은. Husband, 남편들을. For, 누구누구를 위해서, their, 그들의 daughters, 딸들을 위해서. King Christian, 크리스천 왕은 was 이었습니다. A real, 진짜 human being, 인간이었습니다. A man, 한 남자였죠. With 무엇을 가진 a serious, 진지하고 kind, 친절한 얼굴을 가지신. She had seen, 시소신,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앤머리는 본 적이 있었습니다. Him, 그를 often, 자주. When 뭐뭐 할 때 she was younger, young 어린, younger 더 어릴 때. Each morning, 각각의 아침에, 시간 앞에 에가 자주 생략되죠. He, 그 왕이 had come, come, came, come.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왔었습니다. 온 적이 있었습니다. From the palace, 궁전으로부터. On his horse, 말 위에 엉덩이를 붙이고 타고. 그 말의 이름이 주벌리. And ridden, ride, rode, ridden. 과거 분사 앞에 had, 그 이전에 타고 갔습니다. Alone, 혼자서. Through, through 뭐뭇을 통과해서. The streets, 그 거리들을 통과해서. Of Copenhagen, 코펜하겐에 뭐뭐 하면서. Greet, 인사하다, 인사하면서. His people, 그의 백성들에게. Sometimes, 가끔. When 뭐뭐 할 때. Anne-Marie, Anne-Marie가 was 이었을 때. 항상 동사에서 문장을 정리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A little girl, 작은 소녀였을 때. Her older sister, 그녀의 언니였던 리자, 리자가 had taken, take, took, taken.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한번 데려간 적이 있습니다. Her, 그녀를 to 뭐뭐 하도록. Stand, 서도록. On the sidewalk, 인도 위에. So that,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 She could wave, wave 손을 흔들다. 그녀가 손을 흔들 수 있도록. To King Christian, 크리스찬 왕에게. Sometimes, 가끔. He had waved, 그도 손을 흔들었습니다. Back, back은 이런 표시입니다. 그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하는 거죠. 맞받아서. 맞받아서 그 왕도 손을 흔들었습니다. To 누구누구에게, the two of them, 그 자매 둘에게. And smiled, 그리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앞에 had가 빠졌겠죠. Now, 지금 you, 너는 are special, 특별해. Forever, 영원히. 리자, 리자가 had told, tell, told, told.
이미 그 전에 말한 적이 있습니다. Her, 앤머리에게 once, 한 번. Because, 왜냐면 you have been greeted. 비동사 더하기 ed, 수동태. 뭐뭐 받다. Greet 인사하다, been greeted 인사를 받았다. 인사를 받았기 때문에 by 누구누구에 의해서 한 왕에 의해서 인사를 받았기 때문에. Anne-Marie, Anne-Marie는 turn, 돌리다. 뒤에 대상이 없으면 스스로 돌다가 되고 뒤에 대상이 있으면 돌리다가 됩니다. 돌렸습니다. Her head, 그녀의 머리를 on 어디 어디에 대고서 the pillow, 베개, 베개에 머리를 붙인 채로 머리를 돌렸습니다. And stare, 쳐다보다. 쳐다보았습니다. Through, 통과해서 the partly, 부분적으로 open 열다, opened 열린. 과거 분사에는 수동의 뜻이 있죠. 열려져 있는 curtains, 커튼들을 통과해서 of the window, 창문에 그리고는 into 뭐뭐 안을 자세히 쳐다보았습니다. The dim, 어둑어둑한 침침한 September, 구월의 night, 밤을. Thinking, 생각하는 것 of Lisa, 리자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리자가 누구죠? Her, 그녀의 solemn, 엄숙한 lovely, 사랑스러운 언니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always, 항상 made, 만들었습니다. Her and Marie를 sad, 슬픈 상태로. Make 사람 상태. 만들다 이 사람을 이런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앤머리를 슬픈 상태로. 슬프게. So, 그래서 she turned. 그녀는 돌렸습니다. Her thought. 그녀의 생각들을 again, 다시 to 뭐뭐 쪽으로. The king, 그 왕 쪽으로. Who, 사람을 설명하죠. Was still, 여전히 alive, 살아있는. 여전히 살아있는 왕에게로 생각을 돌렸습니다. as의 뜻 세 가지, 로서 때 때문에.
중에서 때문에. 리자는 was not alive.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She remembered. 그녀는 기억했습니다. A story. 한 이야기를. 명사 뒤에 that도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이 that 뒤에 나온 문장 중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있을 때 그때 that을 관계대명사라고 부르죠. Papa, 아빠가 had told, 그녀에게 말했었던 이야기를. Shortly, 짧게 곧. 뭐 후에 the war began, begin, began, begun. 전쟁이 시작된 후에. Begin이 시작하다인데요. 뒤에 대상이 없으면 시작되다라고 해석합니다. 전쟁이 시작된 후 바로. Shortly, 바로. After 뭐뭐 후에 Denmark, 덴마크가 had surrendered. Surrender, 항복하다. Had 그 이전에 이미 항복한 후 곧. The soldiers, 독일 군인들이 had moved in, 안으로 움직여 들어온 후 곧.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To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 Take, 가져가다. Their places, 그들의 자리들을. 자리를 가져가다, 자리를 잡다. On the corners, 모퉁이 모퉁이들마다 자리를 잡기 위해서. 앤머리가 기억했던 아버지의 이야기가 무엇일까요?